기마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 상 올라가고요. 포 넘어와주고 왕을 옆으로 해서 수비를 좀 할게요. 여기 양득은 주고요. 마가 올라올 수 있죠. 사 한번 올리고 상이 올라오겠죠. 아마 수비할 수도 있고요. 뭐 차는 안 나올 것 같은데 포까지 넘어서 지켜준다. 일단 붙이고요. 포로 여기를 잡으면 마가 잡을 때 차 가서 말을 달라고 하면요. 마가 들어가면 상을 잡죠. 그래도 점수는 뭐 손해긴 한데 대신에 뭐 마 달라고 할 수 있고 여기까지 잡을 수 있다. 한번 해볼까요, 이거? 이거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일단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으면은 그냥 돌아오고요. 그래서 뭔가 7점으로 2점을 잡으면 저한테 무슨 꿍꿍이가 있겠다 생각을 해서 바로 안 잡죠. 근데 제 수읽기로는 초가 좋은 것 같긴 합니다만 일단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상이 상장 부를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일단 장군을 한번 불러보고요. 이러면은 포장을 불러가지고요. 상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마가 잡으면 상으로 잡으면 되니까요. 마가 뭐 나온다는 걸 수도 있고요.
포장을 안 부르면 포가 막고 있으니까, 그죠? 아, 상하고 포로 여길 막으면 올리죠. 그래서 별로고, 상이 옆으로 간다. 포가 이렇게 돌아오면 또 누르나요? 일단 상으로 잡을 거 있는데 이쪽 상을 이쪽으로 가면은 뭐 할 일이 있을까요? 그냥 잡을까요? 포가 이렇게 막으면 올리겠죠. 이때 여기를 잡고 포를 잡으면 상이 들어가서, 아, 이수 괜찮네요. 포가 이렇게 오면 아마 올리겠죠. 안 올렸네요. 뭐 일단 사 잡고요. 그럼 한 칸 피해주고, 이제는 올리면은 상장을 부르면 좋은데 일단은 차를 달라고 한번 하고요. 차가 내려와서 이렇게 여기 올리잖아요. 아, 이 두 가지네요. 포가 이렇게 먼저 와서 있는 거랑 상장을 부르면 옆으로 가잖아요. 그때 너머 포장에 차를 잡을 수 있는데 여기가 뚫린다, 이게 있네요. 그래서 상장을 먼저 부르고요. 사로 받으면 차가 잡으니까 포가 넘어도 차가 잡으니까 아마 옆으로 가죠. 이때 너머 포장에 차를 잡는데 여기 마가 좀 뚫리는 건 있네요. 근데 이거 차 안 잡고 마무리할 수도 있나요 혹시? 조금 궁금하네요. 초나라 대응을 보고요. 아, 이러면은, 와, 이러면은 차 안 잡아도 될 것 같긴 한데.
포로 잡는다. 일단 차를 잡을게요. 왜냐하면은 이쪽 제가 가려면은 이 차가 가야 되는데 여기 차가 있으면 가기가 어렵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고, 여기는 뭐 줄게요. 주고 대하자고 하고요. 대를 피하면 장군의 외통수죠. 그래서 피할 수가 없고, 마는 뭐 주고요. 그 다음에 4 한번 올리고, 어차피 상은 못 잡으니까요. 이렇게 해주고, 별로 둘만 수가 없죠. 초나라 입장에선. 그런 상황이고, 포 한번 넘고요. 마로 잡을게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기마 대 기마장기였고요. 오늘은 구포진 한번 더 봤습니다. 잡았고 넘고 넘고요. 올렸죠. 제가 양득할까봐 올렸는데 사실 양득은 별로 안 좋습니다. 잡았는데요. 저는 잡을 줄 알았거든요. 그럼 이렇게 가면요, 다시 들어가잖아요. 누르고 여기까지 잡을 수 있다 이건데, 이거는 못 잡죠. 이거는 왜 못 잡냐 하면은 잡으면 이렇게 붙이니까요. 뭐 마포되긴 한데 이러면 저 포 하나도 없고요. 여기 잡히고. 그래서 그냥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될지는 좀 몰랐어요. 저도 궁금해서 한번 해봤는데 안 잡았어요. 안 잡아서 여기 3병 중에 하나 없어지는 거랑 여기서 졸이 없어지는 건 좀 가치가 다르죠. 이쪽 졸이 훨씬 좋은 졸이니까. 장군을 부른 이유는요, 장군 안 부르고 그냥 잡으면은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장군을 불러서 만약에 왕을 내리면요, 여기를 올리기가 부담스럽습니다. 그죠? 그래서 살을 만약에 올리면은 포장을 부르면 잡을 수가 있다, 이런 결론이죠. 혹시 살을 올리면 포장 불러서 잡으려고 장군을 부른 겁니다. 근데 실제로도 올렸고요. 포장 불러서 잡고요. 잡고 상으로 일단 잡고요. 상이 뭐 이쪽으로 피해도 좋을 것 같은데 딱히 옆으로 가면, 변으로 가면요, 할 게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았을 때 제 생각엔 여기를 올릴 거라 생각했거든요. 포 가라고. 그럼 전 여기를 잡고요. 잡잖아요. 그럼 상장을 부를 생각이었어요. 그러면은 지금은 간접 상장이긴 한데요. 이거를 살을 올렸을 때 빠지면서 차를 잡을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를 올리면은 그렇게 하려고 포가 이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분은 그냥 또 막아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대로, 제가 수읽기 한 대로 절대 더 주지를 않는 분이죠. 그래서 사 하나 잡았고요. 왔고 올려서 이건 뭐 마로 잡으면요, 장군을 부르고요. 이때 포달라 포달라가 되죠. 올라온다고 해도 잡고, 아, 지금은 상이 가서 달라고 하는 게 더 좋네요. 그쵸. 포가 넘어서 이렇게 막으면은 그냥 잡고, 이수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막 한번 올라가서 차를 잡게 하고 포장을 부르면 올 때 마장 포장을 부르면 이렇게 하나요?
그럼 또 잡고, 뭐 차가 두 개 있어도 이거는 제 공격이 더 좋아 보이는데요. 만약에 왕이 내려가면 포장에 차를 잡으니까요. 뭐 그런 수들이 마가 잡았을 때 그런 진행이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차가 내려왔고요. 상장을 부르고, 이게 포로 막으면요, 제가 여길 잡으니까 사로 막으면 더 큰일 나죠. 그래서 선택이 왕이 옆으로 가는 건데요. 포장에 차가 잡히는데, 여기서 이거를 잡고 돌아오는 것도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여기 다리를 이렇게 끊으면은 좀 문제가 되죠. 이렇게 해야 되고, 그때 여기 잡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뭐 마 잡혀도 지금 그림은 포장 불렀을 때 또 잡고 또 포장의 외통이니까 결국에는 차가 아마 내려와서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럼 뭐 여기 올리면은 이거 교환해도 되고요. 이렇게 올라가도 되죠. 그래서 포로 여길 잡을까 하다가 그냥 차를 잡았어요. 차 잡은 이유는 차가 하나 없어지면 제 차가 진출하기 좋으니까 올렸는데요. 원래는 가만히 있고요. 잡으면 포가 넘어갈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냥 대를 해가지고요. 대를 못 피하죠. 피하면 외통수니까. 여기도 주고요. 그러면은 마 하나 하기 때문에 그냥 제가 수비하기가 훨씬 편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뭐 이런 식으로 갔어도 또 달라고 가고요. 별로 둘 게 없죠. 저는 뭐 이쪽 가가지고 달라고 한번 한다거나 이 정도 있었을 것 같네요. 붙이면은 상이 들어오고, 그래서 교환하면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